외국인 며느리가 내 뺨을 치려고 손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실제 이야기입니다. 며느리는 나를 손자를 키우는 로보트로 생각합니다. 나는 매일 새벽마다 오전 5시에 일어나서 맞벌이 회사 생활을 하는 아들과 며느리 아침 식사를 준비합니다. 하루 종일 고생하는 아들과 며느리를 생각하면서 정성껏 식사 준비를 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늘 그러하듯 밥을 먹고 출근을 했습니다. 나는 서운한 마음은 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가족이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들 내외가 출근하고 나면 나는 초등학교 손자 민호를 깨워서 학교 보낼 준비를 하고 아침을 먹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호가 학원을 가지 않고 몰래 친구들과 놀다가 엄마에게 들켰습니다. 그날 밤 며느리는 나를 부르더니 이야기를 하자며 거실에 앉혔습니다. 그러면서 감정이 섞인 말투로 이야기했습니다. 며느리는 나를 향해 도대체 손자를 어떻게 보길래 학원에 빠지는 것도 모르냐며 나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내가 민호를 돌볼 때 서운했던 것을 폭포수처럼 이야기를 쏟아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며느리를 나를 향해서 치매 걸리신 거냐며 도대체 왜 그러냐며 내 가슴에 비수를 꽂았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소리를 높이며 자신의 오른손을 들어 내 뺨을 때리려는 시늉을 했습니다. 안방에서 이 모든 소리를 듣고 있던 아들이 거실에 나와서 내 편을 들어줄지 알았는데 오히려 나를 향해서 며느리 말 똑바로 새겨들으리며 면박을 주었습니다. 나는 그동안 가족을 위해서 인우가 태어날 때부터 9년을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맞벌이 하는 아들과 며느리를 위해서 사랑의 마음으로 헌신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것은 원망과 상처였습니다. 나는 그날 저녁 아들과 며느리가 잠든 틈을 타서 쪽지 한 장 써놓고 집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내 명의로 되어 있는 아파트를 급매로 처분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고향 공주로 내려왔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한걸음에 소식을 전해 듣고 고향으로 찾아왔지만 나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손자 민우를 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눈물을 흘리며 참았습니다. 어느덧 집을 나온 지 6개월이 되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서울에서 1시간 떨어진 의정부로 이사를 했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그리고 며느리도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인호를 집에서 키우는 전업주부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나는 아들과 며느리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원래의 자리로 찾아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도 종종 민호가 보고 싶으면 사진을 꺼내서 보면서 그리움을 달랩니다. 고향에 내려와서 노인정에서 친구도 사귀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내 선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을 누르고 당신의 생각을 적어주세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